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요즘같이 날씨가 흐릿할 때는 꽃인내 나는 전이 생각나시죠? 오늘은 팽이버섯 전을 만들어 볼 건데요. 팽이버섯에 오이고추, 계란, 그리고 몇 가지 재료만 있으면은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팽이 한 봉지 사용합니다. 끝에 살짝 잘라줍니다. 너무 많이 자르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부서져 보거든요. 깨끗이 씻어서 사용해야 됩니다. 먼저 물로 한번 살짝 가볍게 씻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고추에 들어가게끔 살짝 분리를 좀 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분리를 시켜서 가볍게 씻은 다음에요, 물기를 쭉 짜주세요. 물기 안 짜면은 질척거리거든요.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됩니다. 오이고추 3개 사용합니다. 끝에 맞춰 갖고요, 살짝 잘라내고요. 한 1.5cm 정도 사이즈로 썰면 됩니다. 이거 나머지는 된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거든요. 홍고추도 역시 끝에 살짝 잘라냅니다. 같은 크기로 썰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안에 씨는 빼내야 됩니다. 씨는 이렇게 젓가락으로 하면은 깨끗해지죠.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씨 제거하면 됩니다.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딱 합쳐서요, 그대로 오이고추에다가 끼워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빨간 고추는 좀 적으니까요, 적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 하다 보니까 고추가 좀 남았는데요, 다른 용도로 쓰겠습니다. 이렇게 고추를 다 끼워 넣었으면은요, 이렇게 이제 접시에 펼쳐서 밑간을 해야 됩니다. 이걸 밑간 안 하면은 엄청 심심하거든요. 그 다음에 소금 한 3분의 1 스푼 됩니다. 이렇게 이제 밑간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간이 어느 정도 딱 맞거든요. 이렇게 소금을 다 뿌렸으면요, 이렇게 툭툭 두들겨서 간이 잘 배일 수 있도록 잠시 두겠습니다. 청양고추 1개 사용합니다. 청양고추는 이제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나눈 다음에요, 잘잘하게 다져줍니다. 아주 잘게 다져주세요. 이렇게 꼭 다져주세요. 이렇게 볼에 담은 다음에요, 그 다음에 계란 2개 사용합니다.
그리고 아까 소금 조금 남은 거 있죠? 여기다 이제 두 꼬집만 칩니다. 이래 갖고 이제 계란을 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계란에다가 청양고추를 풀면은 팽이버섯전이 느끼하지가 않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단계입니다. 꼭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제 다 풀어졌으면요, 아까 밑간 해놓은 걸요 한쪽으로 제껴 놓고요, 여기다가 밀가루 반 컵 사용합니다. 밀가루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팽이버섯에 밀가루를 묻혀줍니다. 집에 손님이 왔을 때 이런 거 붙여갖고 한번 내보십시오. 와, 색다르네. 막 분명히 얘기할 겁니다. 이거요. 한쪽으로 하고 또 여기 이제 밀가루 남은 데다가 이제 또 이렇게 묻혀갖고 하면 됩니다. 참, 오늘 팽이버섯전 정말 맛있게 돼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밀가루 다 묻혀졌으면요, 또 할 일이 있습니다. 오늘 빵가루 7부 사용합니다. 한 컵 조금 안 되거든요. 이렇게 빵가루를 펼쳐 놓습니다. 이걸 그대로 이제 계란물에 묻힙니다. 축축하게 어느 정도 묻혀 갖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대로 이제 빵가루에 한번 이제 코팅을 해줍니다. 이렇게 갖고 붙이면은 그냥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아따, 자글자글하는 소리가 그냥 너무 좋네요. 꽃이내도 풍기고 오늘 기분 좋습니다. 오늘. 아따, 색깔 기가 막혀 보네요. 프라이팬에 그냥 팽이버섯 꽃이 피어불었네요. 확실히 봅니다. 확실히 불어. 이것이 제가 원했던 팽이버섯전입니다. 팬을 한번 정리를 해야 됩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이제 식용유도 적당량 붓고요. 또 부쳐 보겠습니다. 아따, 팽이버섯전 맛있게 부쳐주고 있습니다. 이거 해갖고 먹으면요, 아작아작하고, 그리고 빵가루의 고소함을 느껴보면은 기분까지 좋아져 볼 겁니다. 드디어 팽이버섯전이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 날씨가 흐려서 전이 생각날 때는 꼭 한번 해보십시오. 가족들이 맛있다고 분명 얘기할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고마움 전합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